누구 때문에요? 즐거워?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난 여호와로, 난 여호와로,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 일어나지 박수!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누구 때문에 여러분? 얼굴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주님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분, 이제 한 곡 남았거든요. 부탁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자리 있잖아요. 이거 결혼식 하려고 만든 복도 아닌 거 아시잖아요. 제가 보니까 앉아보니까 따닥따닥 붙어가지고요. 그쵸? 좀 나오셔도 되잖아요. 마지막 한 곡인데. 그쵸? 안 피셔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좀 나오셔도 돼요. 자, 오늘 그래서 마지막 곡 밑에서 한번 예배해 보십시다. 그리고 얼굴 아예 안 펴죠. 얼굴 피시고요. 주님께 기뻐하는 거잖아요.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어요? 아, 정말.
춤추려고 나오나?
자, 그럼. 여러분, 함께 가야 안 부끄러운 거예요. 그쵸? 같이 가자고요. 저 외롭게 하지 마세요. 마지막 노래입니다. 주세요. 갈게요. 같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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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 감사! Alright! 다윗처럼 다윗처럼 아무 것에 구애받지 성령님이 주신 자유로 노래 부를 거야. 아멘. 하박국처럼 하박국처럼 가진 것 아무것 없어도 주로 인해 갖는 기쁨으로 감사드릴 거야. 아멘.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부끄러워하지 않고 소리질러 다윗처럼 다윗처럼 아무 것에 구애받지 않고 성령님이 주시는 자유함으로 노래 부를 거야. 하박국처럼 하박국처럼 가진 것 아무것 없어도 주로 인해 갖는 기쁨으로 감사드릴 거야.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부끄러워하지 지금도 여러분 소리치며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 영원하신 영원하신 그 찬양 점 점 점 점 주님께 함성 점 점 점 점 아멘. 1, 2, 3. 다윗처럼 다윗처럼 아무 것에 구애받지 않고 성령님이 주신 자유함으로 노래 부를 거야. 하박국처럼 하박국처럼 가진 것 아무것 없어도 주로 인해 갖는 기쁨으로 감사드릴 거야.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면 마지막에 마지막 소리치며 찬양해. 할렐루야 주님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온 힘 다해 영원하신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원하신 주. 여러분 시작! 할렐루야. 그 큰 소리로 할렐루야. 아멘. 마지막이야. 우리 재밌게 점점점점. 영원하신 주 찬양. 아멘. 영원하신 주 찬양. 우리 주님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앉으세요. 여러분 이제 끝났습니다. 아, 예. <laughs> 우리 집사님이세요? 장로님이세요? 장로님요? 저랑 같이 다녀요. <laughs> 장로님 저랑 집에 같이 다녀요. 여러분 감사하고요. 우리가 지금 3시 반에 시작했는데 2시간 반 집회했어요. 금방이죠? 그럼요. 왜냐하면 예수를 신랑이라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을. 그렇죠? 여러분 옛날에 연애해 보셨죠? 그죠? 좋아하는 사람 만나면, 사랑하는 사람 만나면요, 시간이 금방 지나가요. 그렇죠? 근데 어느 때 우리가 저 목사 오늘 설교 진짜 기네, 뭐 이렇게 하는 게 있잖아요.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예배 때 이런 여러분의 얼굴을 가지고 예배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또 앵콜을 혼자서 <laughs> 준비해놨습니다. 예, 여러분 아시죠? 집은 제가 제일 먼 거예요. 그렇죠? 제가 이 노래를 만들면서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 그 짐승도 은혜를 갚는다는 말 아시죠? 옛날에 국어책에 보면 강아지를 막 사랑하니까 주인이 산에 잠을 자는지, 그죠? 불이 났어. 그래서 강아지가 자기 몸에 물을 막 묻혀가지고, 그죠? 불을 끄고 죽는 그런 일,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옛말에 짐승도 은혜를 갚는다잖아요. 근데 저희 이 강단에서 이런 말을 죄송하지만 짐승만도 못한 기독교인이 많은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자식이 죽는 것을 보는 부모의 심정같이 힘든 게 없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고통이. 하나님 그러셨잖아요. 그죠? 우리 그리 사랑하셨다고요. 그런데 우리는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내가 교회 나가준다 그런다요.
인터넷 그냥 모니터 볼 수 있는데 내 교회 나가주는 거야. 교회 작았어. 내 존재감 알아줘야 돼. 내가 헌금해 준대요. 제가 이전에 큰 교회, 말만 하면 아는 교회에 제가 섬긴 적이 있어요. 거기서 제가 행정실 앞에서 어느 집사님 한 분이 내가 11조 하는 그것을 니네 먹고 살잖아. 그분 계셔서 봤어요, 제가요. 헌금해 준대요. 내가 봉사해 준대요. 내가 제 예배팀 없어봐 돌아올 줄 알아? 주방에 내가 없어봐 될 줄 알아? 해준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죠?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데 해준다는 말이 뭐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사랑이 너무 커서 내가 이렇게라도 섬길 수 있어서 감사하구나. 아멘. 그래서 우리는요, 아무도 몰라줘도요, 화장 청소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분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낮은 울타리 교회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라는 말이 가득한 교회가 되길 바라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 딸이 죽어만 있을 때요, 제일 힘들었던 사람이 누구냐면 저와 제 아내였어요. 그렇죠? 왜? 부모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나님 그렇게 아신다면요, 여러분 힘들 때 지금 누가 제일 힘들겠어요? 하나님이에요. 그럼요. 얼마나 아프시겠어요. 그렇죠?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바빌로니아에 이스라엘이 무너집니다. 나라가 없어집니다. 그때 눈물의 선지자가 예레미야였거든요. 근데 그 가장 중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이 인간으로 하여금 근심하게 하는 거, 고생하는 거 하게 하는 거는요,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래요. 근데 왜 그렇게 힘들게 하세요? 왜 이스라엘을 없애버렸습니까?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세상에 발을 딛고 하나님의 발을 딛고 양다리를 걸쳐가지고 순결하게 살지 않아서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라고 한 거예요. 깨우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시편 66편 9절에서 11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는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의 실족함도 허락하지 아니하신 주래요. 그런 분이래요. 근데 왜 우리를 이 시험에 들게 하냐면요, 하나님이요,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고난을 통해서 정금처럼 나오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냐면요, 여러분 잘못은 아니라, 우리 잘못은 아니라 그분이 끌어 그물에 들게 하시고 사건, 사고, 병, 그리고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두셨으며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 머리 위로 타오게 하셨나이다. 사람 때문에 힘들게 하고 상황과 환경 때문에 힘들게 하고. 왜? 그 다음 말씀이요, 우리가 물과 불을 통과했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그의 풍부하심에 들이셨도다.
우리가 그걸 잘 견뎌내면 우리가 어디서 나온 게 아니라 주께서 우리를 끌어 그의 풍부함이 되는 것이 그분의 본심이 아닐까라는 묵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힘들더라도 지금은 은혜 받아서 얼굴이 상기되었지만 또 나가면 걱정, 근심, 염려가 쓰나미처럼 덤빌 거예요. 가정 문제, 돈 문제, 애 문제, 뭐 극장 직장 문제 이겨내자고요. 그렇죠? 오늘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저는요 그 생각을 했어요. 우리 딸이 중화했을 때 예수께서 우시는구나 그 생각했어요. 예. 우리 중간 사이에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 늘 하셨잖아요. 그 사회 끝나면 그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기도했겠어요? 돈 달라고요? 권력 달라고? 천만에요. 그러면 이미 40일 금식 후에 사탄에게 다 끊어버렸어요. 그렇죠? 이겼잖아요. 우리 인생들 왜 기도 안 했겠습니까? 하나님 나 이제 하나님 나라 가는데 이 인생들 어떻게 합니까? 도와주십시오. 성령을 보내주셔서 도와주십시오. 그분이 그렇게 기도하더라고요. 우는 자와 함께 우는 예수님. 그래서 여러분 힘내시라고요. 전제 조건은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자녀처럼 살아내는 것. 자녀로 증명해내는 것. 그렇죠? 아멘. 그래서 마지막 노래 하고 저는 인사하겠습니다. 예, 주세요. 다음 노래. 조금만 더 주세요. 생명과 바꾼 주의 사랑을 잊지 않게 하소서. 나를 위해 흘렸던 주의 눈물 잊지 않게 하소서. 주의 긍휼과 주의 선하심 내가 묵상하오니 내 영혼 위에 베푸신 주의 은혜 잊지 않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아멘. 같이 할까요, 우리? 생명과 바꾼, 생명과 바꾼 주의 사랑을 잊지 않게 하소서. 나를 위해 흘렸던 주의 눈물 잊지 않게 하소서. 주의 긍휼과, 주의 긍휼과 주의 선하심 내가 묵상하오니 내 영혼 위에 베푸신 주의 은혜 잊지 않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고맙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주님의 눈물 때문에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우리 주님께요. 할렐루야! 주님 고맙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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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여러분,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 다는 못했어요. 또 제가 점심을 먹지 않아가지고요. <laughs> 아침도 못 먹고요. 예, 오늘 계속 예배만 했는데, 예, 고맙습니다. 제가 이렇게 귀한 간증하고 노래하고 난 다음에 민망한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책이랑 CD를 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못 불렀던 노래, 못 들었던 간증 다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구매하시면 감사하겠고요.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 축도하면 되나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고백했던 대로 이제는 삶으로 살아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우리가 입으로 사랑한다고 고백했지만 아무런 증거가 없었다면 삶의 증거를 드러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